네, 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늦은 가을비가 내린다고 말하기에 좀 부적합할 정도로 굉장히 비바람이 심하게 부는 늦은 가을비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곳은 어쩔지 몰라도 지금 제가 기거하고 있는 이 지역에 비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불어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있었던 낙엽들이 이 비바람에 아주 눈이 날리는 것처럼 많은 낙엽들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방생을 오늘 하러 가려고 계획을 세웠었는데 비바람이 너무 심해 가지고 좀 망설였습니다. 그러다가 그래도 방생을 하자 마음을 먹었으니까 방생을 하자. 사실 과거에는 이보다 더한 상황에서 또 방생을 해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비바람이 불지만 방생을 하기로 마음 먹고 고기를 구하러 갔습니다. 이제 물고기를 판매하는 곳에 이제 왔습니다. 근데 이곳은 이제 전국 각지 담수어 어부들께서 이제 조업을 하신 후에 잡은 고기를 이렇게 이제 집결시켜 가지고 도매 겸 소매로 판매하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상 전국에서 이렇게 잡혀온 많은 종류의 고기들이 이제 있는 곳이죠. 그 시설 중에 하나인 이제 고기를 담아놓는 탱크입니다. 저 탱크에서 오늘은 잉어를 좀 살리기로 했습니다. 이제 이때쯤 잉어를 살려주게 되면 날씨가 춥다 하더라도 살려주게 되면 날씨가 점차 추워지는 이 시기에 잉어를 살려주게 되면 좋지 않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 지금 살려주게 되면 이제 저렇게 상처가 많은 잉어들이 상처가 덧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겨울에 잘 적응해 가지고 겨울을 나면 봄에 이제 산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기들은 몸속에 알이 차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겨울을 나고 봄이 가까워지면 더 많은 알들을 이제 몸속에 채우게 되죠. 그렇게 해서 봄이 되어 산란철이 되면 짝짓기를 해서 이제 수정란을 낳는 것이 이제 산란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늦은 가을이나 겨울에 방생을 해주게 되면 잘 적응해 가지고 봄에 산란을 하게 됩니다. 네, 약간의 잉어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방생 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고기를 이동시키려고 산소 공급기를 차량에 탑재를 해서 저렇게 공기 생성을 시켜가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좀 먼 곳까지 갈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방생할 장소로 가고 있는 중인데 그 진입로에 가까이 지금 왔습니다. 그 방생할 장소가 조그만한 계곡에 있는 소류지인데 그 계곡 저수지까지 들어가는 진입로를 지금 도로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해마다 이곳에 가서 이렇게 방생을 하는 곳인데 오늘은 잉어를 한 곳에만 방생하는 게 아니라 몇 군데 분리를 해 가지고 방생을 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곳은 그물을 치는 곳이 있고 어떤 곳은 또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는 그런 또 곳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좀 분리를 해서 여기에서 조금 하고 또 다음 장소로 가서 조금 하고 그렇게 해서 세 군데에 방생을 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목적지가 가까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이제 저수지 뚝이죠. 네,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계곡에 있는 조그마한 이제 댐 저수지입니다. 작다고 하기에는 좀 큰 소류지인데 그래도 방생을 했을 때 고기들이 잘 살아서 갈 수 있는 곳이죠. 아침보다는 비가 좀 적게 오는 편인데 아직도 빗방울이 제법 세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는 작은 잉어 몇 마리 방생하고 또 다음 장소로 가서 방생을 해줄 계획입니다. 바로 옆에는 지금 아까 그 도로공사 하는 장면입니다. 제 목소리가 좀 잘 안 들릴 수가 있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이곳의 방생은 지금 하기 시작한 지가 한 20년 정도 되는데 간간히 해마다 한 10회 이상 하는 장소입니다. 처음에 이곳에 방생을 했을 때는 외래어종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블루길이나 배스. 그런데 요즘은 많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가물치하고 쏘가리를 많이 방생을 해줬더니 생태계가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작은 잉어 두 마리 정도 그렇게 이곳에 방생하고 다른 곳에 또 이동해서 방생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아주 아담한 사이즈의 잉어들입니다. 낚시하시는 조사들은 이제 저걸 지보리라고 그러죠. 지보리. 작은 잉어를 지보리라고 <laughs> 그러고 좀 큰 성체를 잉어라고 한다고 합니다. <laughs> 아주 아담하고 이쁜 그런 녀석들입니다. 작다 보니까 상처는 적고 색깔도 매우 양호한 상태라서 잘 적응해서 살 것 같습니다. 지금 꼬리 부분이 약간 상처가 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저 정도면 무난히 회복을 해서 비늘이 생깁니다. 비늘이 생길 때 저 고기들은 우리 사람처럼 흉터가 남습니다. 그래서 비늘이 일정하게 나지 않고 엇박자로 비늘이 나죠. 네, 이제 두 마리 방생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서 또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빗방울이 이제 다시 조금 좀 순해진 것 같습니다. 아침처럼 아주 거칠게 내리진 않고 그래도 조금 수그러든 상태입니다. 네, 아까 소류지에서 잉어 새끼 방생하고 또 이제 이동하는 중에 중간쯤에 큰 저수지가 있는데 그곳에 방생할 때 제가 미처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장소인 제가 또 이따금씩 방생하는 장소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방생할 <laughs> 장소에 도착하니까 다시 빗방울이 굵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방생할 물가까지 이동하기 위해서는 물을 좀 빼야 됩니다. 저 박스에 물이 가득 들어있는 상태로 방생할 장소로 가다 보면 너무 힘들어 가지고 좀 줄여야 되죠. 네. 물을 빼고 여기에 방생하는 것은 네, 이곳은 제가 거주하는, 기거하는 곳에 앞에 있는 이제 그 만경강 상류 지역의 큰 이제 보죠. 그래서 여기에 잉어들이 많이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코스로 잉어 한 마리, 탐스러운 잉어 한 마리를 이렇게 해주기로 마음 먹고 그렇게 이동해서 왔습니다. 네, 빗방울이 갈수록 거칠어지니까 제 등에 빗물이 <laughs> 스며들어 가지고 자꾸만 줄줄 흘러 가지고 등골이 좀 오싹오싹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머리 부분은 땀이 차고, 예, 그렇습니다. 네, 빗길이라 조심해서 내려야 됩니다. 네. 이 빗속에서 방생을 하다 보면, 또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말로는 표현이 되지는 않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아주 좋은 수행의 어떤 양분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공부하고 수행해 가는 데 있어서 큰 양분으로 남아서 작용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잉어 한 마리, 아주 탐스러운 잉어 한 마리를 마지막 코스로 해서 오늘 잉어 방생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출연료를 먼저 내놓으라고 잘 협조를 안 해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떤 녀석들은 아주 이쁘게 가지고 순탄하게 가주는 녀석들이 있는데 저렇게 잘 안 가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몸부림을 많이 치고, 이 방생 인연도 가지가지입니다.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자,
멋있게 가주면 좋겠구만.
잘 가서 잘 살아.
출연료는 좀 삭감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또 만나자.
네, 이 보는 만경강 상류 지역에 큰 보이다 보니까 많은 잉어들이 잘 서식할 수 있습니다. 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잉어 방생을 세 군데 했는데 한 군데를 이제 촬영을 못했습니다.
이게 꺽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두 군데 영상 보여드렸고요. 이제 <clears throat> 오늘 또 <laughs> 여전히 그 냉동고에 들어가서 급냉됐다가 해동되어지는 이 녀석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을 조금 또 구해서 방생을 해 주기로 했습니다.
나도 살려줘.
네, 오늘 주 방생해 줄 수 있는 녀석들은 꺽지입니다. 꺽지. 네, 저렇게. 네, 저렇게 꺽지들 종류입니다. 이제 꺽지, 구구리 일부, 미꾸라지 일부, 그렇게 오늘 급냉되었다가 해동되어지는 녀석들, 즉 한빙지옥에서 구해서 방생을 하게 됐습니다.
쭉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방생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건 살아있어. 이거는 고기 종류.
네, 방생 장소로 또 이동 중입니다. 네, 이 꺽지하고 구구리는 좀 1급수, 물 수질이 굉장히 좋은 1급수, 2급수 지역에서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1급수 지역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는데 저곳에 가보니까 가뭄이 들어가지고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다른 곳에 이동을 해서 방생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네, 물이 말라버린 천에서는 방생 못하고 물이 좀 있는 곳으로 다시 이동해서 왔습니다. 이곳은 지난번에 이제 그 금말자님께서 방생했던 지역의 반대편, 만경강 상류 지역입니다. 네, 다리 밑으로 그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은 이제 1급수하고 2급수가 흐르는 곳이라서 원래 꺽지가 서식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꺽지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장소이죠. 그래서 비가 여전히 좀 많이 내려서 다리 밑으로 가가지고 그렇게 이제 방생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비가 좀 잠잠해지다가 다시 이제 비와 바람이 함께 몰아치는 상태입니다. 비바람, 늦가을 비바람이다 보니까 얼굴을 때리는 그 비가 굉장히 좀 차고 춥고 그렇습니다. 지금 잉어 방생하고 또 꺽지 방생하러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저 옷이 면 소재다 보니까 지금 물이 <laughs> 비 맞아 가지고 빗물이 스며들어 가지고 굉장히 지금 축축하고 무겁습니다. 늦가을 가뭄으로 이곳 개천 물이 많이 흐르던 곳도 지금 물이 많이 빠져 가지고 장화 신고 좀 물이 많이 흐르는 본류대로 그렇게 가서 방생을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방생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꺽지하고 그 다음에 쏘가리, 또 누치, 또 여러 종류의 그 2급수 1, 2급수에 살고 있는 그런 종류의 물고기들이 서식하는 곳입니다. 네, 지금 구구리하고 꺽지인데 오는 과정에 또 한 군데 들러 가지고 조금 살려주고 또 내려와 가지고 지금 방생을 또 하고 있습니다. 예, 구구리입니다. 구구리. 그 구구리 치고는 상당히 큰 녀석입니다. 저 녀석이 지금. 구구리는 1급수에서 2급수, 그 지역에 살고 저렇게 자갈이 잘 발달된 곳에서 사는데 회유를 하는 게 아니고 자갈 사이에서 저렇게 있다가 먹이 활동을 하는 녀석이고, 이 녀석은 꺽지, 제법 크죠? 예, 꺽지가.
꺽지도 마찬가지로 저런 자갈 사이에서 살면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그런 종류입니다. 1급수, 2급수에서 사는 그런 종류죠. 우리나라에서 사는 그런 그 쏘가리와 거의 같은 습성을 가지고 있는 종류의 고기입니다. 강원도 쪽에 가면 굉장히 많이 서식을 하는 종류의 고기라고 합니다. 급냉되었다가, 즉 꽁꽁 얼었다가 다시 녹아가지고 이제 살게 된 녀석들이라 지금 아직 상태는 이렇게 좀 멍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놓아주게 되면 좀 휴식을 취한 다음에 이제 잘 회복, 정신을 차리고 이제 회복이 되면 잘 헤엄쳐서 갑니다. 네. 원래 저 녀석들이 굉장히 그 빠른 그런 물고기 종류입니다. 네. 다들 얼었다가 살아나는 상태라 조금 휴식이 필요한 상태라 놓아주면 조금 가다가 그 자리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네, 저렇게 해서 이제 놓아줬습니다. 저렇게 해서 회복이 되면 이제 잘 적응해서 다시 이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꺽지를 자세히 보면 참 이쁘죠. 네. 전형적인 물고기 형태의 체형을 가지고 있는 녀석들입니다. 지장경에 보면 한빙지옥도 있고 화탕지옥도 있고 칼산지옥도 있고 뭐 여러 지역에 이제 지옥이 있죠. 그 중에 이제 저 녀석들은 바로 한빙지옥, 꽁꽁 얼어붙은 한빙지옥에서 살아난 녀석들이죠. 네. 잠시 방생하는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가세요. 그렇지. 가라 가라.
네, 방생 다 마쳤습니다. 네, 오늘 또 늦가을 비바람 속에서 방생을 하다 보니까 조금 오후 늦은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방생된 녀석들 중에 마지막에 방생했던 꺽지, 구구리, 미꾸라지, 완전히 그 한빙지옥에 간 중생처럼 얼음이 돼서 다시 해동이 돼가지고 살아난 녀석들입니다. 정말 그 급냉, 빠른 속도로 얼려져 버려 가지고 다시는 살아날 수 없는 희망이 없는 상태에서도 다시 저렇게 살아나 가지고 다시 자유를 얻어서 이렇게 살 수 있게 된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도 한빙지옥이나 화탕지옥과 같은 상황에 처해져 있다가도 새로운 희망의 문이 열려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다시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간간히 또 오곤 합니다. 혹시나 어려운 상황에 처하셔 가지고 희망이 없는 상태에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희망을 놓지 마시고, 세상의 모든 것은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행복도 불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희망이 없는 그 상황도 결국은 변화가 되어서 희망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를 잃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라는 메시지로서 똥파리라는 영상 메시지 짧게 제작해서 연결해 올려드렸습니다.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도공이었습니다.